자, 안녕하십니까. 뉴젠드 미스터입니다. 오늘은 매주 일요일마다 찾아오는 데니얼 변호사의 이민 이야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떻게 오클랜드는 날씨가 어땠나요? 예.
아, 오늘 되게 추웠습니다. 예, 되게 그 해도 안 뜨고, 떴다, 예.
낮에도?
낮에도 뭐 그냥 떴다, 흐렸다, 떴다, 흐렸다 해가지고, 좀 비는 안 왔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비는?
오늘은 또.
아, 그래요?
네, 제가,
어. 크라이스트처치는 새벽엔 엄청 추웠는데 해가 빡 나더니 낮에는 따뜻했어요. 예.
어, 제가 그, 예, 어제 새벽에 올림픽 보다가 아, 그, 낮에는 뻗어 있었거든요.
예, 뭐, 그건 뭐, 근데 뭐, 틀린 나라니까.
그래가지고 해가 났었나?
예.
모르겠어요. 잘.
<laughs>
되게, 예, 펜싱 보고, 예,
올림픽에 뻗어 있느라고 지금 촬영도 안 하고 말이야. 아침에 베끼고 말이야.
네.
예. 아무튼.
아,
아, 근데 나 하나, 변호사님한테 하나, 그거 내가, 이게 내가 미국 아재 개그가 있는데 이게 재밌는지 한번 들어봐. 나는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네.
데이브가, 데이비드가 아이디를 잃어버렸어. 그럼 뭘까?
데이비드?
데이비드가 아이디를 잃어버렸어.
그, 말씀해 주세요.
다부. 데이비드가 아이디를 잃어버렸으니까 다부. DAV.
바보가 뭐예요? <laughs>
DAVID가 데이비드잖아.
네. <laughs>
아이디 잃어버렸으니까 <laughs> 다부라.
아, 뭐야?
이게 미국 아재 개그더라고. 미국 아재. 나 너무 재밌어가지고 웃었는데, 어, 어, 재밌, 하이 그레이드인가?
네. 아, 되게 하이레벨인데.
아, 난 너무 재밌었는데.
아,
그러면은, 데이비드가 초콜릿이 150개 있었는데, 125개를 먹었어. 데이비드가 남은 건?
글쎄요.
응, 당뇨병.
뭐야. 푹 치고 들어온데요, 딴 데서.
이거, 이게 미국 아재 개그인데 난 너무 재밌게 들었는데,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많아.
<laughs> 네. 예.
아무튼, 이거는 뭐, 또, 더블로 들으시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예.
네.
자, 오늘 이제 구독자분들의 이제 진행 상황이 되는 거를 한번 제가 한번 이게 이런 케이스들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제 실명은 다 안 들어가고 상황만 한번 변호사님이랑 한번 이게 의뢰를 하는 케이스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
말씀해 주세요.
한 분이 이제 중국에서 대학을 나오고요. 중국어가 되고 한국에서 이제 경영학, 이제 중국에서 학사 나오고 한국에서 석사 이제 경영학을 했어요.
음, 네.
그래가지고 오셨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파이낸스 회사 쪽에 이제 finance advisor는 안 되고 finance staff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석사가 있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포지션이 어떻게 돼야 되나요? 지금 저희가 이제 인터뷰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분은 어떻게 영주권에 갈 수 있는지. 예.
그 포지션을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고 이제 그 회사에서 하시는 일을 보시면서 이제 ANZSCO를 비교해 보면서 짜셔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석사 있으시니까 뭐 ANZSCO skill level 1, 2, 3가 다 가능하세요.
네.
이게 뭐 이제 1은 뭐 이제 학사 이상, 2는 2, 3는 뭐 이제 diploma 이상인데 그 외 석사가 거기에 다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그 diploma 위고 또 학사 위니까요. 그래서요.
예,
1, 2, 3 다 가능한데 4, 5도 가능하신 하세요. 다만 이제 왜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ANZSCO skill level 3, 아니, 4 and 5는 워크 비자로 가시려면 또 이제 영어 점수 내셔야 되고 또 3년까지밖에 안 나오고 이런 제약들이 좀 많잖아요.
음,
그래서 가능하시면 1, 2, 3 그런 쪽으로 이제 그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한테 이제 고용계약서라든지 job description 이런 걸 보여주시고요. 제가 이제 그 1, 2, 3 그 중에서 이제 매칭을 하는 거죠. 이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아니면 다른 게 좋겠다.
음,
아니, 안 맞으면은 사장님 좀 이것 좀 변경할 수 없으세요? 이런 포지션을 좀 이렇게 바꾸실 수 없으세요?
예.
이렇게 상의를 드린 다음에 이제 좀 바꿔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뭐 이제 바꾼다 그래가지고 뭐 이제 가라로 들어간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그 포지션을 바꾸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하는 일을 바꾸는 거니까 그거는 뭐 이제 그 진실되게, 예, 신실되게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거의 제너럴 매니저 성격이 강해요. 중국 쪽이랑 이제 마케팅, 그러니까 중국어와 영어가 되기 때문에 지금 영어는 이미 이제 돼서 오시는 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어가 되기 때문에 이제 회사에서 진짜로 필요해서 제가 이제 CV를 넣어서 인터뷰를 지금 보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이제 포지션 같은 경우 뭐 우리가 좀 advise를 할 수 있지만 이제 뭐 가능한 게 그래서 1년 정도 일하면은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다.
음.
예, 예.
그렇죠. 석사가 이제 5점이 가능하고 1점이 이제 뉴질랜드 work experience 되고 이제 거기에 6.5점 IELTS만 있으시면은 바로 1년 만에 영주가 가능하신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음, 예.
자, 또 다른 하나는 이제 그 박사 있으신 분이 연락이 왔어요.
어, 네.
예, 박사 있으신 분이. 예, 그래서 이분이 연락이 왔는데, 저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경영학 박사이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그냥 영주권 신청이 되지 않나요?
어,
영어 시험만 있으면?
영어 시험이 있고 잡 오퍼가 있어야죠. 네. 잡 오퍼 없이는 네.
아, 그러니까 job offer 있으면, job offer 있으면, 네.
맞습니다. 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왜 박사 있으시면 6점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 영어 점수만 있으면 뭐 영수증 신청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제 잡 오퍼 있어야지 가능하시는 그런 그 조건들이 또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네, 잡 오퍼만 있고 뭐 진짜 고용이 안 되셔도 그것만으로도 예, 가능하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찾아드린 오퍼는 일반 큰 그 회사에 그냥 무슨 회사, 그 회사가 이제 정확히 회사도 얘기를 해야 되나?
네.
회사가 이제 큰 식당에 큰 식당에 이제 accounting manager로 지금 오퍼를 지금 주려고 하는데 괜찮나요?
뭐 물류회사, 아, 네네. 음,
이런 경우도?
아, 그럼요. 예, 뭐 이제 경영학 거기에서 뭐 이제 accounting도 다루고 회계도 다루고 하니까 뭐 정확히 보려면 그 뭐 어떤 코스를 하셨는지 이런 걸 다 봐야 되겠, 하겠지만서도 하지만 뭐 이제 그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경영학이 뭐 이제 회계 이게 들어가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예.
예,
만약 안 들어간다 그러면 뭐 이제 학사라든지 석사 하셨던 거 그거 다 보면 되는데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경영하셨으니까 accounting manager.
예.
예.
영어 점수만 있으면 뭐 그냥 뭐 영주권 나오고 일하시면 되겠네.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한 분은 이제 석사 건축이 있으시고 건축 석사가 있으시고 지금 이제 개인 회사를 한국에서 운영하다가 연락이 오신 거예요.
어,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저희가 지금 입사 원서를 저희가 이제 건축회사에 넣었잖아요. 건축회사에. 그래서 인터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하여튼 이건 좋은 건데 이거 이분이야 뭐 솔직히 뭐 그냥 한 얘기지만 거의 뭐 건축회사에다가 <laughs> 건축학과 석사 나오고 뭐 그냥 가는 거 아닌가요?
경력도 빵빵하시고, 네.
영어만 있으면 네, 네.
그렇죠. 또 제가 알기로는 석사를 영국에서 학사나 석사를 영국에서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또 이제 영어 점수가 필요 없거든요.
아니, 아니. 아, 맞아, 맞아. 영어 점수 필요 없다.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뭐 이 경우는 뭐, 네.
석사가 영국이다. 맞아. 어, 영국이다. 어.
이제 뭐 영국이나 호주나 캐나다나 미국에서 학사, 석사, 박사 나오시면은 영어 점수가 따로 필요 없으시거든요.
그럼 뭐, 그렇죠. 예.
그래서 네.
영어 점수 면제가 되고, 예. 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
이제 면제가 되시
하여튼 뭐, 제가 너무 좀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너무 좋은 케이스들만 얘기했다.
좋은 케이스. <laughs> 네.
어. 근데 어려운 케이스를 얘기했는데, 예, 뭐 어려운 케이스는 제가 지금 하고 있지만 이거를 좀 얘기하기가 지금 이런 케이스는 이제 나중에 비자가 다 나오고 나면은 인터뷰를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어려운 케이스도 많이 합니다.
아, 저 힘든 거 많죠.
예, 많이 하는데 이게 뭐냐면
그거 하나 예를 들어주면 예. 그 메카닉.
오픈해서 mechanic 같은 경우는 이제 이분이 한국에서 옛날에 이제 그 자격증이 있었어요. 그냥 그 과를 나왔는데 한 적은 없잖아. 예, 한 적은 없는데 이제 과만 전문대학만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요거 하나 이제 전문대학을 나왔어요. 자동차과를.
네.
근데 다른 일을 했어.
근데 여기서 오퍼를 얻었다. 이런 경우에도 영주권 신청이 가능한가요? 예.
그렇게 되면 영주권까지는 좀 다른 방법을 봐야겠지만 워크 비자는 우선 가능하시거든요.
예.
이제 왜 diploma가 나왔으니까 모터 메카닉이 뭐 이제 스킬 레벨 2였나 3였나요?
아, 예. 아, 근데 예전에 했던 경력이 있어요. 3년 정도, 3, 4년. 예.
네, 그것도 뭐 이제 상관이 없죠.
예.
왜냐하면은 뭐 이제 그 학력이라든지 경력이라든지 둘 중 하나니까.
예.
그래서 뭐 둘 중 하나만 있으면 되시는데 둘 다 있다고 뭐 플러스가 되진 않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로 워크비자까지는 가능한데 영주까지 가시려면 이제 학력 점수를 클레임 못 하시잖아요.
예.
최고로 많이 할 수 있는 게 이제 뉴질랜드 work experience 3년 되시면 3점을 쭉 클레임할 수 있는데 나머지 3점을 이제 1.5배 median wage 받는 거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채워 넣으셔야 되죠.
예. 예.
그래서 3년 동안 1.5배 받으시면서 그 하시면은 6점이 되셔가지고 이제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죠.
아니, 지금 자동차 메카닉 부족 직업군 아닌가요?
아, 그렇네요. 그 그린 리스트에 있어가지고.
부족 지역권이니까 우리 얘기를 왜 딴 얘기하고 그랬어요.
네. 아, 그렇네.
그래요. 딴 얘기, <laughs> 실컷 지금 좀 이상한 얘기야, 지금. <laughs> 그것 때문에 부족 지역권을 예.
아니, 그 그린 리스트가 아니라 왜 우리가 그 skilled migrant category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딱 흘렸잖아요. 그래서 그린 리스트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메카닉이 그 자격증이 있으면은 그, 예, 그린 리스트에 들어가고 이제 그린 리스트에 들어가면은 그게 work to residence랑 그 straight to residence가 있잖아요.
예. 그치. 그렇죠.
그린 리스트에서 티어 1이랑 티어 2가.
그렇죠.
근데 motor mechanic은 티어 2인 걸로 제가 기억해요.
예.
이제 work to residence인 거죠.
예.
그래서 motor mechanic으로 그 자격을 다 갖춘 다음에 2년 동안 일을 하시면은 뉴질랜드 영주권 신청하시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그렇죠. 2년. 예. 그렇죠.
근데 여기에도 6.5점이 물론 필요하시고요.
예. 요런 어려운 케이스도 있다. 이게 괜히 이제 앞에 너무 아름다운 케이스만 얘기해가지고 우리 변호사님이 아름다운 케이스만 보다 갑자기 어퍼컷을 날리니까 딴 생각하다가 지금 올림픽을 왜 이렇게 봐, 올림픽을!
네.
<laughs> 올림픽 뭐 잠도 안 자고 말이야.
아, 지금 정신이, 예, 정신이 해롱해롱 해가지고.
그러니까 정신을 좀 불러.
<laughs>
예, 하여튼 오늘 또 이렇게 또, 예, 아무튼 뭐 지금 중간 또 고객들의 이제 진행 상황을 또 얘기 드렸습니다.
아, 아, 근데요, 또 중요한 게,
하여튼 열심히 마무리 잘 해주시고 나의 그 형이나 삼촌이나 나의 가족이 한다 생각하시고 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럼요. 언제나, 예, 성심성의껏, 예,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뭐 사업비자 하는 거는 뭐 지금 굳이 업데이트할 필요 없겠, 했나? 우리 얼마 전에 방송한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거는 뭐, 예,
아, 그쵸. 우리 사업비자 하는 것만 지금 몇 개죠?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예, 예, 아무튼 뭐 그건 얘기하지 마세요.
하여튼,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잘 마무리해 주시고 오늘 또 영상 감사드리고요. 저 인포메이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